다음을 만족하는 에프비의 값은 먼저 f 함수를 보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육, y는 b가 되죠. 그리고 두 번째 함수에서 절대값을 빼고 들여다보게 되면 이 두 함수가 서로 평행이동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f 함수에서 다음 함수는 결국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, y축 방향으로 이분의 a만큼 평행이동한 어, 식이 된다는 뜻이고요. 그리고 이 함수가 y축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한다는 것은 결국 이 함수는 x분의 a의 형태로 우리가 들여다봐야 된다는 뜻입니다. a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다 마찬가지인데요. a가 양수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이, 그리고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워주면 x축 아래쪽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므로 y축에 대하여 서로 대칭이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 두 함수 사이의 관계는 결국은 점근선의 방정식을 이용한 그 교점 육, b가 영, 영으로 이동해야 된다. 그렇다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 이동해야 되고요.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 이동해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렇다면 두 번째 함수에서 그 a 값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육이 되고, 이를 통해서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a와 같고 a가 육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f 함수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완성할 수 있고, 문제에서 b에 대한 함수값, 그렇다면 마이너스 삼에 대한 함수값을 물어본 것이 되기 때문에 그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 됩니다.